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4월 3일인가요? 4월 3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또 6시 40분입니다. 아침 시간 6시 40분에 보는 저희 아이들 이렇게 상큼하게 <laughs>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이스톨로크 금 좀 보세요. 와, 이쁘죠? <laughs> 자, 오늘은 어제 이어서 이쪽에 어제 보여드린 요 아이들 요쪽 반대편에 요 하우스 안에 있는 테이블 요 어제 반 정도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또 이제 그 거기 <laughs> 반대쪽 아이들 보여드리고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아, 요 파필라리스 꽃이 보면 볼수록 예쁘죠. 꽃대가 조금 진 거는 제가 잘라줬고요. 아직 꽃이 덜 핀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놔뒀습니다. 파필라리스 꽃. 요 아이는 꽃 보려고 키운다고들 하시잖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예뻐요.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 자체가 예쁜 것 같은 파필라리스, 예쁜 아이 파필라리스입니다. 자, 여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얘는 먼로예요. 요 먼로도 분갈이를 한번 다시 흙갈이를 해줬고, 여기 먼로들도 여기 이 두 아이 같이 심어져 있고 얘 따로 심어져 있던 아이들 이렇게 합식해 놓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라밀라데 철화 이 아이들 분갈이 다시 해주고서 이렇게 완전히 이제 뿌리를 잘 내리는지 초록초록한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리나도 잎장들이 많이 이제 풍성해지고 있어요. 와, 이쁘죠? 마리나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비안트도, 꼬맹이 비안트도 있고, 요거는 백사라는 아이, 여기 다 위로 올라갈까요? 이 아이는 집시 금이에요. 이 아이도 저희 집에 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이렇게 예쁜 모습 함께 해주고 있고, 조이스톨로크금, 요 아이들 냉해 입었다 살아난 아이들입니다. 잘 있어주고 있고요. 바닐라비스, 저희 집 바닐라비스 이 아이 진짜 키가 잘 안 큽니다. 다른 집의 아이들은 키가 많이 커서 막 웃자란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laughs> 바닐라비스고요. 얘는 바닐라비스 금이에요. 바닐라비스 금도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 자, 이쪽으로 다시 넘어와서, 자, 얘는 청성미인이에요. 이 청성미인도 한 2년 넘었는데 잎장들이 이렇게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요거밖에. 청성미인 왜소하죠. 그래도 잘 살아주고 있는 청성미인입니다. 잎장이 몇 장 안 남았지만 이렇게 그래도 살짝 물들여주고 있는 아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얘는 미줄리.
비욘세 무지개금 좀 보세요. 비욘세 무지개금. 아우, 이 돌기 어떡할 거야. 이 돌기. 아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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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이뻐. <laughs> 이쁜 아이 보여드리고요. 얘는 그라우쿰 HY. 크라우쿰 HY. 요 아이도 얼마 전에 분갈이를 다시 한번 해줬는데 이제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얘는 소우렌이에요. 소우렌 아이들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 여기 아메스타도 이렇게 잎장들이 좀 빵빵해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상토가 좀 더 들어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이 아이 꼬집게 가지고 자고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아우, 귀엽다. 따글따글하게 나오고 있죠. 얘 이름이 썬버스트. 저 썬버스트가 아니구나. 저기 플로레센스. 이 아이도 선물 받았던 아이인데 이렇게 꼬집게 하고서 아가들 나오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도 어우 하나 있고요. 얘는 제스타설아. 제스타설아는 이 아이는 그렇게 물이 잘 안 드네요. 아직은. 한참 기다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펄번베리 크금 매도짜리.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성장해주고 있고, 여기 치와 금도 하나 있고, 파피스 로즈 철화. 아이고, 이쁘죠. 하엽지는 모습이 얘는 진짜 안 이쁜 것 같아요. 잎장이 이렇게 말라가는 모습이. 파피스 로즈 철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이 스펙트리아 철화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여러분. 없으신 분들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뮤엘레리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 루비틴트도 이쁘죠. 그리고 여기 얘도 오팔리나예요. 초창기부터 키운 오팔리나. 이렇게 목대가 많이 길었어요. 그리고 블루엘프, 이 아이도 초창기부터 키운 블루엘프. 이 아이들이 같이 온 아이들이에요. 꽃대목하고 요 키싱하고, 키싱도 키 큰 거 좀 보세요. 3년차 되니까 이렇게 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의 롱보 스타일의 작은 화분에다가 요 아이들 심어준 아이들이에요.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고, 요 아이는 레티지아. 레티지아 최근에 몇 달 전에 심어준 아이죠. 그리고 환엽송록철화도 이 아이도 한참 된 아이고, 누워 계신 그분 원종 프리티 잘 있습니다. 예쁘죠? 예쁘게 잘 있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활대를 넘어서 여기 얘도 원종 프리티예요. 얘는 제가 이제 얘는 초창기 때부터 키운 아이고, 이 아이는 최근 몇 개월 전에 아마 11월 달에 왔나 그랬을 거예요. 청담다육 언니가 선물해 주신 아이들. 예쁘게 잘 있고요. 백운무 이제 꽃대 살짝 올라오고 있네요. 저희 아이는. 백운무 꽃도 너무 예뻐요. 예쁜 아이고, 그리고 얘는 아메치스, 알라리 아메치스, 저희 집에 아메치스예요. 이렇게 늘어지는, 이렇게 누워있는 수형으로 이렇게 잘 커주고 있어요. 그대로. 그리고 얘는 연봉이고요. 연봉도 얘도 합식이들인데 얘도 3년차. 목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여기도 얘도 아메치스. 아메치스. 그리고 얘는 환엽 글로리아. 환엽 글로리아 제가 합식해 주려고 기다리고 있는 아이가 있답니다. 자, 어머, 근데 여기 밑에 목대에 꼬물이들 나오는 거 보이실까요? <laughs> 귀엽죠? 멜로디라는 아이고요. 천대전송도 요 사이에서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고, 얘는 조이스톨루크, 얘는 조이스톨루크 금. 옥연 물든 것 좀 보세요. 아유, 이쁘죠? 이뻐 이뻐. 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또 얘는 빅토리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물이 드네요. 예쁘게 가을 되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이런 모습으로 피멍 깨멍이들 올라오고 있는 빅토리예요. 야, 저희 집에 온 지는 아마 얘도 1월달인가 언제 왔던 것 같은데 1월 12일 날 왔어요. 빅토리 이렇게 이름표도 잘 꼽아놓고 빠지면 안 되니까. 얘는 미니벨이에요. 미니벨 금 아니고 미니벨 이렇게 잘 커주고 있어요. 이 아이들도 두 포트 제가 합식해준 아이들. 요 키 큰 아이들이 원래 키우고 있던 아이들이고, 여기 밑에 약간 작은 아이들이 나중에 사가지고 키우다가 다시 이렇게 합식해준 아이들이에요. 표 안 나죠? <laughs> 잘 크고 있습니다. 얘는 홍미인이고요. 홍미인 종류 아이들도 잘 커져요. 그리고 요 녹기란 좀 보세요. 녹기란 노랗게 핀 꽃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예쁘다. 여기 나의 사랑 을려심. 을려심 아이들. 요 아이하고 얘도 을려심이에요. 얘는 동해에서 왔던 을려심. 분갈이 해주고서 이렇게. 아, 코끝이 너무 귀여워요. 아, 이쁘다. 그리고 얘는 미울이라는 아이고요. 미울. 얘는 성미인. 성미인이고요. 얘는 레몬앤라임 좀 보세요. 레몬앤라임도 이렇게 멍들었고 이쁘다. 얘는 흑게리 오팔이래요. 흑게리 오팔. 흑게리하고 오팔리나하고 교배 중인가 봐요. 흑게리 오팔이라는 아이고, 스윗캔디도 이렇게 스윗캔디 거기 밑에 아가랑 이렇게 목대에서 또 아가가 하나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여기서는 저기 밑에 있어요. 흑게리가 아니죠. 스위트캔디. 스윗캔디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춘맹 생얼 아이들, 이 아이들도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죠. 그래도 이렇게 잘 커주고 있어요. 커주고 있고 꽃대도 나오고 물도 살짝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 그리고 얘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들 잘 크고 있죠.
요 군생, 아니 군생이 아니죠 얘네는. 목대 길쭉한 아이들 구입해갖고 일부러 제가 그런 아이를 구입했던 거예요. 저렇게 잘 커주고 있고, 아, 페리도트 좀 보세요. 페리도트 밑에 아가들 엄청나게 컸어요. 와, 예쁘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얘는 피스타치오 여기 요 목대에다가 입구에서 나온 아이들이 있어요. 그 꽃대 입장으로 입구한 아이들, 그 아이들 요 목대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좀 이제 시간 있을 때 그렇게 할 거고, 얘는 프리티, 요 칠랄레 팔랄렘 프리티도 저와 함께 3년차 된 아이랍니다. 목대가 이렇게 길었죠? <laughs> 여기 까라솔, 꽃집게 한 까라솔도 잘 크고 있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얘는 파피스 로즈 생얼 아이들, 청키 두포트 합식한 아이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예쁘죠? 청키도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간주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 라지아가 군생아가들, 이 아이도 <clears throat> 저희 집에 온 지는 오래 안 됐어요. 한 12월 달에 왔을 거예요, 아마. 아마도 그때쯤. 다 햇살 담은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 잘 크고 있습니다. 물들고 있습니다. 라지아가 이 아이들은 더 이렇게 입장이 오므려져야 이뻐요. 그리고 여기 러우가 그 사이에 이렇게 껴있고, 이야, 얘 바나나 미인 좀 보실라요? <laughs> 바나나 미인 너무 예쁘죠? 그 물좀 아직 안 빠졌고, 여기 밑에 생장점에 아가들 또 나오고 있고, 요쪽에 목대에 저쪽에만 아가가 나왔었는데 이쪽에도 이제 나오고 있어요. 양쪽으로. 아유, 귀엽죠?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저희 독일 샴페인은 저런 모습이고요. 얘는 산타마리아. 아, 산타마리아가 아니라 산타루이스. 산타마리아가 왜 나와? 산타루이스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라이멘 아이스. 여기는 얘는 러우 생어라이. 그리고 실크베일도 이렇게 잘했고, 저희 부케 분갈이 다시 해주고서 이렇게 요 빨간 화분으로 분갈이 해주고서 이렇게 있어요. 잘했고, 얘는 나팔마라는 아이. 벨타나 좀 보세요. 벨타나. 아, 너무 이쁘다. 벨타나, 아레나스 너무 예쁘죠. 요 새로 나오는 잎장들은 진짜 초록초록해요. 연두연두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 아리엘도 이렇게 있고, 원종 엘리자베스 꽃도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워터메리. 얘는 마커스 블루 서프라이즈. 저기 온슬로우하고 핑크 샴페인이랑 팅커벨이랑 이렇게 덴트라쨈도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못 해주고 있습니다. 물 주고 나서 아직 못했어요. 그리고 얘는 줄리아나도 이렇게 11월 달에 저희 집에 왔네요. 줄리아나도 이런 모습이고, 얘는 미니 노벨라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고요. 그리고 이제 크라시안 라이언도 이런 모습, 스노우 엔젤, 샤를로즈, 살로 좀 보세요. 살로. 이쪽으로 가야 돼. 걸려가지고. 살로가 통통해가지고 입장이 어쩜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 집 살로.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버클리도 이렇게 잘 있고, 그리고 여기 꼬맹이들. 여기 꼬맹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얘는 저기 뭐지? 석연화 입구화가인데 입구에서 이렇게 커서 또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아이고 귀엽죠? 그리고 얘 아리엘이에요. 얘 아리엘이고, 자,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얘는 도미인, 오팔리나 완전히 묵었어요. 아, 얘 덴트라쨈 너무 이쁘죠? 요 아이들까지 이렇게 콩분의 아가들도 잘 있습니다. 요 아이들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오늘의 엔딩은 너다 벨타나 너무 이쁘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여러분 행복하신 하루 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